재학생이 알려주는 구미폴리텍 전기과에 대한 모든 것. 저희 전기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신재생에너지, 전기설비관리, 전기산업 및 제조업 분야와 자동화 시스템을 선도할 전문기술 인력을 양성하여 다양한 직업군으로 뻗어나갑니다. 주요 교과 내용으로는 이론 교과목과 실습 교과목으로 나뉘는데 현장 실무 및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합니다. 구미폴리텍 전기과는 교육부 발표 기준으로 지난 몇 년간 전국 최고의 취업률을 자랑하며 지표에서 보시다시피 취업률은 자그마치 80%, 유지율은 90%에 육박합니다. 졸업 후 진로. 졸업 후 취업처로는 다음과 같은 기업들이 있으며 아래 추천 채용 업체는 학과 추천을 통한 특별 채용이 가능한 업체들입니다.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기과 재학생들을 위한 개인 맞춤형 자격지도를 지향하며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는 전기산업기사, 전기공사 산업기사 등이 있고 전기산업기사 합격률은 전국 평균의 3배에 달하는 수준이며 매년 상승 중입니다. 입학생이 누릴 수 있는 특전으로는 첫째, 다양한 종류의 교내, 교외 장학금을 지급하고 둘째, 국비 지원으로 사립대학의 3분의 1 수준의 낮은 학비로 학생들의 부담을 줄이며 셋째, 쾌적한 환경에 1인 기숙사를 제공합니다. 실습실 및 강의 내용, 수업 내용 설명과 실습이 각 분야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LED 조명 제어실. LED 조명을 제어할 수 있는 강의실입니다. LED 조명 분수대 및 LED 전광판 등을 제작하고 프로그래밍하며 또한 무선으로 LED 조명을 제어합니다. 신재생에너지실. 태양광 에너지를 실습할 수 있는 강의실입니다.
자원을 사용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
독립형 및 개통형 태양광 실습 장치를 통해 태양광 전기 발생 원리 및 전력 변환에 대해 배우고 익힙니다.
로드 1번, 2번, 3번에 변환된 AC 입력 신호가 들어가게 되어 배터리 전원으로 부하인 로드 1번, 2번.
PLC 자동 제어실. 이 강의실은 PLC를 이용하여 각종 자동화 장치를 제어하는 곳입니다. 미쓰비시 멜섹 PLC 장비를 통해 배우고 익힙니다. 전기공압실. 이 강의실은 공압을 전기적 제어로 다루는 곳입니다. 각종 공압장치를 PLC 프로그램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배웁니다.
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비금속 제품은 분류를 합니다.
전력전자 및 전기 캐드실. 이 강의실에서는 전력전자 및 캐드 프로그램을 통해 학습하는 곳입니다.
사실 전기 자동차의 이면에 있는 과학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. 이것을
전기자동차 및 신재생에너지의 핵심인 전기에너지 전력 변환 실험 및 캐드 작업을 배우고 익힙니다.
하게 되면서 연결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있게 됨으로써 부하를 이용할 수.
입시 상담 방법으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서 구미폴리텍 전기과 입시 상담을 검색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